네, 지금 여기는 하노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베트남의 물가가 굉장히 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 하노이에서 이만 원만 써볼 겁니다, 하루에. 제가 생각해도 이만 원도 충분한 것 같아요. 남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갈게요. 배고파요, 너무. 아, one four? 어, four. 아, 오케이. 여기도 그냥 진짜 길거리 식당이에요, 그냥. No, no, sorry, sorry. I don't have money. I don't have money. Sorry, sorry, sorry. No, it's okay. Sorry, sorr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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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꾸 저한테 부채 팔려고 하셔서. 오, 여러분. 아니, 이게 이천 원이에요. 물가 말이 안 돼, 진짜. Hello. <laughs>
Ít thôi mà cay. Ít.
응. 오케이. 오케이.
Giấm.
This.
Ừ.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날려주시고.
Năm mẹ con. Năm mẹ con bố con cả gia đình. Đại gia đình.
어떨지. 위생은 감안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어.
Ngon.
아, really good. 야, 야.
<laughs>
와, 여기 진짜 맛있다. 첫날에 먹은 데보다 훨씬 맛있어요.
Đủ các thứ nó ăn thành bát phở.
예. Come on. 오케이. Come on, come on. 물가 적응이 안 돼, 진짜. 계산하면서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막. 어, 다 그렇겠지? 온 사람들? 제가 그때 강매당한 도넛입니다. 이거 사지 마세요. 저번에 온 첫날에 저거 <laughs> 씨, 한 세 개 달라 그랬나 그때? 근데 갑자기 막 혼자 막 담으시더니 천오백 원 받아가셨어요. 오, 여기 그때처럼 벌이, 야, 벌이 그때보다 많아졌는데 뭐냐? 벌이 계속 날아다녀요 주변. 그래서 좀 무섭습니다. 야, 벌 이거 물리면 어떡하냐? 야, 가만히 있으면 안 물겠지? 제발 물지 마, 나 미안해. 야, thank you, come on.
우와. 오. 어. 얘 먹을 때마다 맛있어. 이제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베트남 시장을 안 갔더라고요. 또 거기서 막 흥정하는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동수원 시장인가? 여기에서 좀 가까운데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뭐 지금 시장 거의 다 왔는데 아씨, 그랩 탈 걸 그랬어요. 너무 더워. 건과일 같은 것도 팔고 다 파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한번 가봐요. 아씨, 무슨 다 옷밖에 없냐? 아, 내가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막 나는 음식 있을 줄 알고 음식이나 간식 같은 거 그런 거 있을 줄 알고 온 건데 뭐가 없습니다. 그냥 진짜 아예 없어요. 이런 거 그냥 옷밖에 없습니다. 응. 어, excuse me, how much? forty-five? 이게 한 이천 원 하는 것 같아요. 이천삼백 원? 너무 관종 같지 않을까? 이거 사면은? 살까? 우와. 옛날에 이거 잘 펼쳤는데 되게. 어. 아, 옛날에 이거 어떻게 했지? 되게 잘, 잘 펼쳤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 이거지. 오, 이건 좀 탐나는데? Hello, hello.
아이 저거.
어, 여기 지나는데 악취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뭔 냄새냐 이거. 와, 건물 안에는 딱히 별로 볼 게 없더라고요. 이게 뭐라 그러지? 용, 용변? 아, 용변은 <laughs> 용안인가? 시장이 생각보다 볼 게 없어서 점심이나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반새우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Uh, anywhere just? Okay.
Your menu?
Uh, thank you very much. Come on. 어, 약간 좀 좋은 레스토랑에 들어와 버렸어요. 근데 뭐 한 번쯤은 베트남 와서 다 길거리에서만 먹어가지고. The this one.
Yeah.
Okay, that's all. Yeah.
Pork spring rolls and Vietnamese bread.
One moment for sure. Out.
응. Thank you.
You're welcome. Enjoy your meal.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건가 봐요. 소스 찍어서. 아, 이런 맛이구나. 이건 항상 맛있어가지고 반스 올리고 뭐 파인애플이랑 뭐 야채들 올리고. 음.
Here. This bill is going to be one hundred ninety-five.
아, 오케이.
Thank you.
구천팔백 원? 유. 잠깐만. 뭐 해야 될지. 아, 근데 진짜 뭐 할지 모르겠네. 베트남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냥 먹고 돌아다니고 흥정하고 과일 먹고 자고. 어, 지금 호텔에서 잠깐 쉬다가 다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분짜 다시 먹고 싶어서 분짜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그때 갔던 집이랑은 다른 집 갈 거예요. 이 식당입니다. 분짜 다킴이라고 엄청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어, 뭐 미슐랭, 미슐린도 있네.
À, một
아, 아니, 야, 염소 새끼도 아니 무슨 야채를 <laughs> 뭐임 이게.
Rồi, tiêu.
아, 까만 까만.
Đi cái tiêu. Nó làm gì có đâu, không có đâu. Nhà hỏi chứ. Hai to một nhỏ bà bảo nó bác một trăm hai mươi ba.
그때 갔던 데보다 고기가 더 많아요.
Hai to một nhỏ một hai ba.
더 깨끗합니다. 그리고 맛은 어떨지.
Thế thì có biết lối để làm. Hai to một nhỏ một trăm hai mươi ba, bảo nó vào đọc thế mới biết lối để làm.
그때 그 집은 새콤한 맛이 더 강했었거든요. 여기는 좀 새콤한 맛이 거의 없어요.
Giả lại thì còn giả lại. Thế nhớ đâu lấy lấy tiền rồi không đưa hàng ấy chứ. <laughs> Hello madam, madam muốn trả Dakin, Kim Michelin, madam, madam, Dakin Michelin đây, Michelin, Michelin, madam, madam. Đấy xem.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오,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저녁 먹고 나왔는데 삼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조금 비싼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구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정도 남았는데, 와, 이렇게 계속 먹어도 돈이 남아요. 이만 원이. 말이 안 됩니다, 진짜. 그래서 이제 좀 소화시킬 겸 좀 호수 근처 가서 좀 걸어볼게요. 이게 뭐야? 안녕, hello.
Okay.
야, <gasps> your dog?
Yeah.
Oh really? Can I, can I, can I pet him?
Huh?
Can I pet him? Oh my god, <laughs> so cute.
Yeah.
You speak English?
Uh, yeah.
Little? Oh really? Oh, cool. Can I, can I hug him?
Okay.
아. <laughs> 와, 엄청 작아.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be careful, be careful. Okay, okay. That's so cute. <laughs> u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hat, what's your name?
My name is A.
An?
A.
Ang. My name is Lee. Nice to meet you, Ang. Nice.
Uh, what uh, are YouTuber? YouTuber?
Uh, I want to be a YouTuber, so uh, I'm just take video for my YouTube. Yeah. Yeah. <laughs> Have a good day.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Uh, come on. <laughs> 어, 그 꼬마애한테, 아, 진짜 물론 그냥 지나쳐가지고 너무 강아지에 심취해 있었어. 이거 콜라라도 사서 갖다 주겠습니다. 미안해지네. 갑자기 나타나서 강아지 갑자기 안아보겠다 그러고 갑자기 막 말 걸고 해가지고 좀 애기 놀랐을 수도 있는데.
Bình tĩnh em ơi.
This is gift, just drink. Yeah, because yeah, yeah.
Give me.
I think I could be like scared of you. I'm sorry. I'm I'm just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like kindness. So I just this gift, drink, drink this. Okay. Oh yeah.
You can speak again. I can repeat it for him.
Ah, because I suddenly like like yeah pet this dog and it, it could be like he kind of scared.
Mm-hmm. This dog? Mm. Yeah. So are you YouTuber?
I want to be a YouTuber. Yeah. So yeah, yeah.
Ah, you want to be YouTuber? He said that he watched your video before and he think you are a YouTuber.
Ah. <laughs> Ah, not not yet, not yet.
But I Oh yeah.
Yeah, not yet. So yeah.
Cho kênh tao gì em quên mất rồi.
Anh ấy chỉ mới Đang chuẩn muốn làm YouTuber thôi, chứ anh ấy đã lập kênh đâu.
음, not yet, not yet. Yeah. Oh, really?
I hope you can um, follow your dream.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Oh, oh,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gift.
Bye. <laughs> Bye.
Bye.
아, 그 작은 이렇게 선물이라도 줬습니다. 왜냐면 아 이게 <laughs> 너무 강아지에 심취해 있어서 막 엄청 친절하게 해줬는데 뭐 생각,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냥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저 아이였으면은 좀 무서울 수도 있겠더라고요. 갑자기 외국인이 와서 강아지 만져보겠다고 하고 막 갑자기 악수하자고 하고 그러면은 좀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뭐 마실 거라도 하나 사줬습니다. 아까 호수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가겠습니다. 다시. 공원 가기 전에 무슨 흑당 아이스크림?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십오 케이라서. Thank you. Yep. 아니, 그 비행기에서 만난 친구는 여기서 만났어요. 갑자기 멍 때리고 있었는데.
My friends are saying to say that it's my birthday today.
맞아.
<laughs> Yeah.
아, really? 아, okay. Oh my god.
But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I'm doing.
Yeah, yeah, really.
It's kind of stressing me out. <laughs>
Yeah, yeah, it's <sighs> me too. Like when I was in Japan, I always like like go somewhere, like some places, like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When I was in Japan, I had a clear plan for like ten days, and now I'm like, I have no plan now.
Just <laughs> yeah, me either.
Like,
Like it's crazy.
yeah.
Just oh my god. Just eat first, eat food, and that's all, really.
Yeah. My only plan is I think maybe tomorrow night I'll go.
이 친구랑 같이 뭐 그 공항에서 만난 또 한국인 분이 있어요. 이 친구의 친구인데 같이 밥을 갑자기 먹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거절하긴 좀 그래서. 근데 뭐 어쨌든 오늘 하루 이만 원 쓰기 해봤는데 성공이겠죠? 뭐 여기서 밥을 먹으면 성공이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오늘 또 하루 이만 원으로만 하노이에서 살아남아 봤는데, 아? 네, 생각보다 쉽습니다. 오히려 남아요, 돈이. 그래서 네, 하노이 물가가 이렇게 싸구나를 느낄 수 있었고, 진짜 계산할 때마다 아직도 약간 뇌정지가 옵니다. 이게 맞나 싶어서. 그래서 아무튼 오늘 하루 이만 원으로 살아보기 네, 성공했습니다. 그럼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